쎈수학 중삼 상 C단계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과 나눗셈 삼백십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삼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분의 삼십이를 계산하여 근호 안의 수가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도록 A 루트 B꼴로 나타내었을 때 이때 유리수 에이비에 대하여 A와 B의 합을 구하시오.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? 하지만 이 문제는 결코 복잡한 문제가 아니에요. 그냥 이 식을 계산하라 문제랑 똑같아요. 얘를 계산해서 간단하게 나타낸 후 이 간단하게 나타낸 이 숫자의 A, B를 더해라. 그냥 그 소리거든요. 무슨 소리냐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먼저 삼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분의 삼십이 얘를 계산하래요. 계산해 보겠습니다. 음, 어, 삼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가 한꺼번에 되어 있지만 우리 곱셈과 나눗셈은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서 루트를 쓸 수 있다고 했었죠. 그러면 루트 오, 루트 오가 약분되니까 결국 삼 루트 삼십이에요. 하지만 우리 이 근호를 간단하게 나타내는 걸로 루트 삼십이가 사실 조금 마음에 안 들어야 되잖아요. 간단하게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걸 배우셨죠? 최대한 루트 안에 있는 제곱수들을 끄집어내야 돼요. 그게 간단하게 나타낸 거죠. 바로 지금 여기 근호 안의 수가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도록 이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. 루트 안에 있는 제곱수들을 다 밖으로 끄집어내자 그 소리거든요. 간단하게 나타내어 봅시다. 삼십이를 간단하게 나타내면 소인수분해에서 사 루트 이가 되겠네요. 결국 이 식의 계산값은 삼, 사니까 사, 삼, 십이 루트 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A 루트 B꼴로 나타낸 거죠. 그럼 결국 A가 십이, B는 이라는 소리니까 A와 B의 합을 구하면 십이 더하기 이 해서 십사. 답은 오 번이다. 되셨나요?